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힘차게 달릴까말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와 함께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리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클래시스입니다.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어, 오늘 그래도 흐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지금 뭐 백이십 선 라인대를 좀 강력하게 좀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지난번에 reopening 관련 종목으로 이제 클래시스, 피부, 미용, 의료 기기 관련해서 국내 대표 종목인 클래시스를 말씀드렸어요.
네. 예.
그래서 클래시스의 어떤 성공 방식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기업이 제가 이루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루다가 최근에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사실 피부, 미용, 의료기기는 자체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또 그리고 해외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아야 되고, 또 소모품 매출 비중이 계속해서 확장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거의 가장 이제 롤모델, 또 교과서적인 기업이 클래시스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reopening 관련해서 최대 수혜 종목이기도 하고, 또 이제 헬스케어 관련 섹터에서 실질적으로 실적 성장이 이어지고 있는 섹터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다.
음.
그래서 슈링크 관련해서 국내 대표 종목인 클래시스가 오늘 좀 시장에서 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를 수반한 네, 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손절 라인대를 조금 상향 조치하고요. 다시 한번 좀 이제 이 차 목표가를 좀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일단 손절가를 오늘의 좀 시가 라인대였던 만 팔천 원 라인대까지 좀 상향 조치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목표가는 그대로 이만 백 원, 그리고 이 차는 이만 천구백 원 라인대를 음.
오. 예.
그대로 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래시스 만 팔천이백오십 원의 매수를 이월 이십이일에 했었는데요. 만 팔천 원까지 일단은 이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잡았습니다.
맞습니다. 예, 손절 타이트하게. 맞습니다.
자, 이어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마찬가지로 reopening 줍니다. 자, 그런데 저번에 진짜 시원하게 일 차 목표가 뚫었는데 이 차 목표가 조금 대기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차가 제가 육만 구천 원 말씀드렸는데 육만 칠천 원까지 가면서 아, 아직까지 이 차 목표가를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오늘 장 초반에 시장이 좀 흔들리면서 좀 아래 꼬리를 좀 크게 달고 좀 빠른 속도로 좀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아쉬워요. 네.
이번 주 이제 수요일 유월 십, 아, 목요일이죠. 목요일부터 이제 비티에스의 이제 오프라인 콘서트 잠실 올림픽 경기장에서 앞두고 있는데, 사실 이제 제이와이피 그리고 또 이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도 주요 아티스트들이 컴백을 앞두고 있어요. 특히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빅뱅과 블랙핑크의 컴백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는데, 사실상 엔터에서 가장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또 매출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콘서트가 이제 재개된다고 <laughs> 네, 재개된다고 했을 때는 올해 어떤 실적 성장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꽃이 또 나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최근에 조금 이제 이 차 상승, 어, 추가적인 상승은 조금 지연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시장 대비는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한한령 해제 또 reopening 관련해서도 가장 대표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손절 라인, 어, 익절 라인대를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육만 사천 원 라인대를 익절 라인대를 좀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그대로 네, 이 차 목표가는 육만 구천 원 라인대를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익절 라인을 육만 사천 원으로 상향 조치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어떻게 보면 reopening 두 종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리뷰 종목 모두 마쳤고요. 오늘 달릴까말까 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섹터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섹터는요. 바로 이차 전지 소재 섹터를 첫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음. 자, 이 차 전지 소재가 오늘의 첫 번째 섹터입니다. 어, 사실 저, 제 입장에서는 어, 지금 여기 이제 노려도 괜찮을까?
네,
왜냐면 성장주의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 맞을까?
맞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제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는 이제 성장주 중심의 상승 흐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고 또 그리고 사실 코스닥에서도 시총 사 개 종목들이 대부분 제약바이오 섹터와 이차전지 소재 섹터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어떤 섹터에 좀 강력하게 매수가 유입된다라고 봤을 때 오늘은 제약바이오 섹터가 시장의 상승을 견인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충분히 이차전지 소재도 과대낙폭이 나온 섹터들이 굉장히 많고 전기차 시장의 성장을 놓고 봤을 때 이차전지 섹터 충분히 가격적 메리트와 기간 조정이 충분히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시장의 반등과 시장의 안정을 했을 때 강력하게 기관 매수가 유입될 수 있는 종목들로 집중하자는 의미에서 이차전지 소재를 가져왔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이 차 전지 소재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네, 지금은 비보입니다.
자, 일단 비보 사인을 주셨습니다. 아, 정말 이 차 전지 작년의 흐름을 보고 올해도 기대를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비보로 주신 이유는요?
오늘 이제 이차전지 소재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좀 조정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는 니켈 가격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이제 폭등이 나오면서 사실 주 원료인 니켈 가격이 급등하면서 관련 종목들이 좀 일제히 조정이 나왔습니다.
네.
오히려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충분히 발생했고 사실상 일시적인 현상이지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완화된다고 했을 때는 원자재 가격들도 충분히 좀 안정을 찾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기회에 오히려 지금 이차전지 소재 관련 종목들을 좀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시장의 상승이 나오려면 방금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이차전지 소재와 또 제약바이오 섹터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유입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차전지 소재 관련 종목들 지금부터라도 관심 있게 보자는 의미에서 비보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음, 음, 네. 아, 사실 지난주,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만 해도 아, 이 친구들 다시 살아나나 하는 흐름이 포착이 됐었는데 일단은 시장 여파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번 기회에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자 정리 좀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 차 전지 소재 어떤 종목 오늘 갖고 왔을지 바로 확인해 볼게요.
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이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앞으로 좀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삼아알미늄을 첫 번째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어... 아, 오늘의 첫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삼아알미늄인데요. 삼아알미늄 현재 장에서 흐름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삼아알미늄 이 차 전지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차 전지에서 삼아알미늄 이 점 칠칠 퍼센트 현재 이만 팔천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아알미늄 투자 포인트 들어볼게요.
네, 일단 뭐 삼아알미늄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알루코와 마찬가지로 알루미늄 관련해서 가장 대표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지와 또 이제 마그나 합작 법인 관련해서 최대 수혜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전히 이제 애플카의 위탁 생산이 누가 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다. 그중에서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는 거는 뭐 폭스콘, 그리고 이제 엘지, 그리고 현대 기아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폭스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애플카, 애플과 애플폰을 십 년 이상 위탁 생산을 했고요. 그리고 애플카의 위탁 생산을 위해서 전기차 플랫폼을 공개했고, 그리고 이 년 뒤에는 고체 전지를 출시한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폭스콘이 좀 유력한 상태이긴 하지만은 엘지 마그나 이제 합작법인 마그나 같은 경우는 세계 삼 위의 자동차 부품 공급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비엠더블유뿐만 아니라 재규어, 또 랜드로버를 위탁 생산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가장 적극적인 게 엘지잖아요.
예.
그래서 엘지에서는 애플카 티에프팀까지 만들면서 애플카 위탁 생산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 사업을 어, 좀 확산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엘지 마그나가 가장 이제 핵심적이고, 그리고 예전에는 현대 기아차가 이제 애플카 위탁 생산 관련해서 가장 이제 핵심 섹터로 이제 부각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이제 애플에서 또 현대차와 협상을 원하는 원하면은 논의를 재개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엘지와 현대 그리고 이제 폭스콘이 어, 사실상 이제 애플카 위탁 생산 관련 종목으로 묶여 있다.
네.
근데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는 엘지 마그나 이제 합작법인 관련해서 최대 수혜주로 이제 부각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배터리 삼 사의 알루미늄 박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사실상 이제 알루미늄 관련 종목이긴 보다는 이차전지 소재 관련 종목으로 이제 부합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전기차용 예, 알루미늄 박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어떤 이제 압연기, 압연기를 네 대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연간 이제 생산량이 이만 육천 톤 정도 수준입니다.
음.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압연기를 두 대 증설하고 바로 이제 가동을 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삼만 구천 톤까지 또 생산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배터리 삼 사뿐만 아니라 글로벌 해외 신규 고객사도 계속해서 꾸준히 어, 확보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매출 성장은 계속해서 꾸준히 이뤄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돼서 첫 번째 종목으로 삼아알미늄을 가져왔습니다.
어. 음. 네, 삼아알미늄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이제 전기차로 전환하는 데 있어서 경량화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알루미늄인데요.
네.
이 가격 전략도 어떻게 봐야 될지 상당한 또 박스권 안에 있었네요.
네, 지정학적 리스크로 최근에 알루미늄 가격도 폭등을 했고 올해만 벌써 삼십 퍼센트, 작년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수혜도 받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가 부근에서 일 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손절 라인대를 이만 오천 원 가져왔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 부근대에서 이 차 매수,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천 원, 이 차는 삼만 사천 원 라인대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삼아알미늄 일 차 목표가 삼만 천 원, 이 차 목표가 삼만 사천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삼아알미늄 첫 번째 섹터 살펴봤고요. 이어서 두 번째 섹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섹터는요. 지정적 리스크와 상관계수가 거의 없다라고 해도 무방한 컨텐츠 섹터를 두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어. 자, 오늘의 두 번째 섹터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콘텐츠인데요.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콘텐츠 섹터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지금은 달려야 됩니다.
자, 달려야 된다 사인을 주셨습니다.
네.
오, 오히려 달려야 된다라는 사인을 주셨는데 지금 시장과는 무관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좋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뭐 사실 지정학적 리스크와 장기화된다고 하더라도 국내 증시는 사실상 내성이 많이 생긴 상태이기도 하지만요. 사실 지정학적 리스크, 실물 경제, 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수출 중심의 국가이다 보니까 경제적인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그 외적인 어떤 디지털 영역이나 또 컨텐츠 사업은 사실상 반사 이익을 얻을 수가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와랑은 상관계수가 굉장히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컨텐츠 관련 섹터는 우리가 꾸준히 관심 있게 보자라는 의미에서 달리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 네. 자, 꾸준히 봐야 하는 콘텐츠 섹터 달려야 된다는 사인 주셨습니다. 이 달려야 하는 종목은 무엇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컨텐츠 관련 대표 종목은요. 삼화네트웍스를 두 번째 종목으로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음. 아, 또 김준호 매니저의 효자 종목 하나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삼화네트웍스인데요. 현재 흐름 어떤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화네트웍스 콘텐츠주에서 얼마 전에도 달릴까 말까 해서 엄청난 상승률을 달성했었습니다.
삼 차 목표가 맞습니다.
현재도 사 점 육팔 퍼센트 강세고요. 사천오백 원, 사천육백 원 선도 노리고 있습니다. 삼화네트웍스, 아, 오랜만에 또 들어볼까요?
네, 중국에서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첫 심의 통과를 해서 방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 또 K 콘텐츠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작년부터 시작된 글로벌 오티티 업체들의 어떤 경쟁 심화로 인해서 국내 어, K 콘텐츠 업체들의 어떤 주가 상승과 또 실적 성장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판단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삼화네트웍스를 예전부터 이제 바닥 구간부터 꾸준하게 좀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넷플릭스와 이제 장기 파트너십을 체결하지 않은 기업이기 때문에 계약 조건이 굉장히 유연하다라고 말씀드렸고 대작 라인업을 좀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쵸.
그래서 동남아시아를 좀 기점으로 꾸준하게 이제 드라마 공급 계약 체결을 하고 있고 라이센스를 좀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젠 드라마나 또 이제 콘텐츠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 흐름이 나와주는 게 아니고 최근에 K 콘텐츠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사실상 꾸준하게 주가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음.
그래서 글로벌 오티티 기업들이 경쟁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삼화네트웍스의 주가 상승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고 기술적으로도 직전 고점 라인대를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와 사실상 반사 이익을 좀 얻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돼서 다시 한번 삼화네트웍스를 가져왔습니다.
네. 그러네요. 어, 그럼 계속해서 가격, 가격 전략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현재가 부근에서 일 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는데 이미 직전 고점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변동성이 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그니까요.
꼭 이 차 매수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손절 라인대는 사천백 원, 이 차 매수가는 사천이백 원 부근대, 일 차 목표가는 오천오십 원, 이 차는 오천오백 원 라인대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 차 목표가 오천오십 원, 이 차 목표가는 오천오백 원. 다시 한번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삼화네트웍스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달릴까 말까 또 두 가지 종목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이 외에도 김준호 매니저님 따로 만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시죠.
내일 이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 이후에 확실하게 주도 섹터, 섹터와 방향이 결정될 것으로 이제 판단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장 끝나자마자 네 시 삼십 분에 이번 주 시장 전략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장 전략과 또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장 끝나고 네 시 삼십 분에 MBN골드 사이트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장 끝나고 네 시 삼십 분 김준호 매니저의 무료 방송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달릴까 말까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